안녕하십니까, 리틀조빅조 빅조입니다. 아, 요거가 좋네. 요거 올라가야겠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리틀조빅조 빅조입니다. 오늘은 저 타가와라는 곳에 왔어요. 타가와. 원래 탄광이 좀 유명한 데인데 공원이 좀 괜찮은 데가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왔습니다. 아, 근데 이 찾기가 좀 힘들었어요. 저 멀리 확대 확대. 저 멀리 지금 산이 많이 깎여져 있는 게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저어서 아마 석탄이랑 막 이런 광물들을 많이 켰을 겁니다. 공원은요, 와, 완전 이 저 푸른 초원입니다. 와, 보십시오. 이 다 초원, 초원. 풀 보십시오, 풀. 와, 여기는 또 저 일본의 그 축구 소년들이 열심히 지금 또 미래의 저 그거죠. 뭐냐, 손흥민. 일본의 유명한 축구 선수 누구 있지? 잘 모르겠다. 진짜 요 산 위에 있네요, 산 위에. 요 찾는데 좀 애 좀 먹었습니다. 이 길이 좀 이상해요. 아, 이거는 뭐 퐁퐁, 대형 퐁퐁이나. 하지만 리틀조는 퐁퐁 타지 않고 줄로 지금 뭐 하고 있네요. 아, 근데 이 참 경치가 좀 희한하네요. 이쁩니다. 일본이 땅덩어리가 넓어가 좀 이런 뭐라 해야 될까, 자연 녹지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와, 이 앞에 농구 골대 있는데, 와, 죽이네요. 농구 골대, 와, 이 파란색으로 싹 깔아놓고, 와, 요 친구들끼리 오가 농구 한 판 하면은, 와, 진짜 기분 좋겠네. 근데 여기는 인조잔디입니다. 인조잔디. 이 천연이 아니네요. 저기는 천연인데 여기는 인조잔디입니다. 뭐 요런 놀이기구도 있고, 이 정도 규모라면은 저 노가타 저희가 맨날 가는 중앙공원 그거가 좀 더 좋아하는 비는데 경치는 요가 좀 더 좋네요. 저쪽에 보이 저 산이 저 잘려 나갔네요. 저 옛날에 드래곤볼 이런 거 보면 이 크리링이 기원참 써가지고 산 잘라내는 거 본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해서 봉우리가 하나 지금 날라갔습니다. 이게 원래 엄청나게 긴 미끄럼틀이 있다고 제 인터넷에서 소문 듣고 왔는데 일단 안 보이네요. 이 차로 40분 걸려왔거든요. 좀 쉴라다가 일요일이니까, 아, 근데 또 집에 계속 있을라이 또 좀 그렇고 앞으로 태풍도 온다는데 밖으로 나가기 좀 힘들 것 같아가 약간 무리하게 왔습니다. 무리해서 왔습니다. 와, 저는 저 대단하네. 저 위에까지 올라가고. 와, 안 무섭나?
리틀조는 아직까지 제일 밑에 있습니다. 좀 오랜만에 왔더만은 적응이 잘 안 되는가 보네요. 집사람도 지금 열심히 지금 운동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올라가 봐, 한번 위에까지. 맨 끝까지는 좀 무섭네요. 일단 올라왔긴 올라왔는데 이 주머니에 지금 이 핸드폰이랑 거품도 좀 들어있고 위에까지 못 올라가겠습니다. 맨 위에까지 올라오니까 이 전경이 좀 보입니다. 전경이. 여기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면 좀 더 자세히 많이 보이지 않을까? 이샤. 오, 이 뭔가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아주 뜨겁기 때문에 화상에 주의하세요 라고 적혀 있는데, 이 뭐 하나 봐요. 이 연말 연시나 이럴 때 여기 보면은 포토 스팟, 여기서 사진 찍어라 이런 것도 있고. 아, 그거구나. 트리가트구나. 잠깐만, 잠깐만 서봐.
なんかあるよ。
여기 다리 위에 서봐.
あ立つ
여기서 찍으면, 아, 트리가트네요. 이 연말 연시에 뭐 하는 게 아니고. <laughs> 여기는 또 이 건강을 위한 발지압길.
わ、こっちは痛そう、さすがに。
아, 그건 좀 아프겠다. 진짜 그냥 돌인데? 그냥 돌. 제 어머니가 참 좋아하는 이 발 마사지.
あともうちょっとでゴール。
요 친절하게 설명도 해놨네요, 여기. 응? 자, 얘기해봐.
할머니 잘 하고 있어요.
할머니 잘하고 있어요. 저도 이 건강을 위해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신발을 벗어주세요.
이건 근데 발 마사지보다는 뭐랄까, 이 양말에 빵꾸 나겠는데? 근데 뭔가 엄청 오장육부가 이 자극받는 느낌이 납니다. 제 오장육부가 좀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 나요. 와, 리틀조는 지금 세 바퀴째입니다. 세 바퀴째. 한 150살까지 살겠네. 뭐 먹어? 자가리코? 맛있나? 아빠 한 개만 먹자. 한 개만 먹자. 응. 맛있네. 온 가족이 자가리코.
青空じゃがりこ。
하늘 봐라.
うん。
진짜 말래.
おお。
아, 다 타겠네. 선크림 안 바르고 왔는데. 와, 따 덥네. 오, 땀 봐라.
すごいすごい。
마스크가. 저희는 지금 저 Iizuka라는 곳으로 아이스크림 좀 먹을라. 그래, 크레이프냐?
クレープね。
가고 있습니다. 저 그거네요. 자유의 여신상. <laughs> 저게 저 트럭 가게 왜 있지? 자유의 여신상이. 지금 가고 있는 아이스크림 집이 5점 만점에 4.6, 4.6입니다.
みんな買わんけどね。
근데 너무 이 변두리에 있어가지고 좀 주차장도 없고 좀 오기 좀 힘든가 봐요. 옆에 보면은 이 개박살나는 <laughs> 집도 하나 있고, 이 뭐 집 고물상? 요런 환경 바로 옆에 그 전설의 아이스크림 집이 있답니다. 이름은 뭐야? 아노 크래이프. 아, 크래이프 집이구나. 요가 4.6이랍니다. 4.6.
クレープのご注文ですか？
はい。
はい、クレープがですね、今いただいてるご注文で待ち時間長いです、今。
は
今がだいたい1時間25分待ちになってます。
あ。すごいね。
皆さん注文して時間潰してから受け取りに
1時間。
来る感じなんですね。
来る。はい、そうです。
アイス抹茶オブラ。
아, 근데 가게 진짜 작네. 좁고 작네요. 사람 3명 정도 들어가겠네.
大体の予定になりますけど、5時50分ぐらいに順番が回ってくる予
1시간 20분. 지금 주문에 밀려가 1시간 20분을 기다려야지 나온답니다. 와, 너무하네.
すごい。
도대체 뭐길래? <laughs> 도대체 뭐길래 궁금하네요. 에? 이런 변두리까지 오가 1시간 20분을 기다려야 돼.
すごくな
와. 네, 참, 저 5,000원짜리 크래이프 먹으려고 지금 시간 때우려고 백화점 왔습니다. 백화점. 이런 일이 다 있구나.
が良くない？
い？いや、
くれそうなやつ。
可愛くない。これは可愛い。覚えやすい独自の手順。
1시간 반을 기다렸습니다. 1시간 반. 과연 얼마나 맛있는지. 아, 좀 진짜 궁금하네요. 예, 궁금합니다. 과연 5점 만점에 4.6이 달린 크레이프는 어떤 맛일까? <laughs> 어떻게 생겼을까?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을까? 궁금합니다. 궁금해. 도착했다.
うん、季節が
시간 딱 맞게 왔습니다. 지금 저희 앞에 팀 거 딱 지금 완성됐고, 지금부터 딱 이제 저희 거 굽기 시작한답니다. 이 가게가 좀 최강이네요. 자기 집이고, 주차장 2대밖에 없고, 자기 집이고, 요 앞에다가 미니 점포 있잖아요.
うん、多分そうだ。
미니 점포. 그거를 내놨는데 이 대박이 터졌네요. 와, 진짜 이거는 이 대성공입니다. 대성공. 엄청 엄청 맛있는 크리스피와 함께 하세요. 뭐 그런 건데, 보통 그쵸, 이거 글자만 와 엄청 맛있는 막 이래 적어놨는데 이거는 이거 진짜인 것 같습니다. 엄청 맛있는. 그리고 여기 가게 주인이 되게 젊으신 분인데 이 좀 그 감성이 있네요. 감성이. 이 보시면 이 토이스토리 군인들도 숨어있고, 요 화단에 보면은 요 러버 덕도 있고 막 요런 거 있잖아요.
見えん。
이 좀 감성이 살아 있습니다. 이 군데군데 있어요. 이 찾는 게 이거 여기도 보면은 요 <laughs> 군인 숨어 있네요. 이 토이스토리 군인들.
이거 나이키 슬리퍼는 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1시간 반을 기다렸어. 리틀조가 아, 내 거는 어디 있을까? 내 거 아직 멀었나?
見えない。
안 보여?
うん。
トイストーリー。
토이스토리 찾았네. 숨어있는 군인. 이 사람들 없으면 움직인디. 사람들 없으면 움직인다. 드디어 받았습니다. 이 전설의 크래이프. 와, 이거를 먹으려고 1시간 반을 기다렸단 말이야. 참고로 제 거는 블루베리 아이스인가?
ブルーベリーにした。
와, 이 영롱한 빛깔.
うん。お父さんの一番美味しそうかな。
보이시죠? 크기도 큽니다.
うん。
이 거의 막 한 끼 분량 나오겠네요. 크기 엄청 큽니다, 이거. 맛있나?
うん。
아, 리틀조 표정이 진짜 맛있는 거 같네요. 맛있니? 이 안에 뭐 들었어? 딸기, 바나나,
うん。
うん。
クリーム。
그리고 크림하고 아이스크림.
いや。
うん。
아이스크림도 들었어.
うん。
え
アイスクリーム入ってない。
아이스크림 없고.
で、キャラメルソース。
그래? 맞죠?
うん。
또 팥?
あ、食べちゃった。白玉。お餅。
크림하고.
うん。あんこ。
아이스크림이
どれの方が一番大きいんやろな。
うん。
쫀득 쫀득.
ね。
좀 오래 기다린 그것도 있고 다 지금 막 정신을 잃고 먹고 있네요.
どっから食べようかってなるね。
너무 커가 근데 이 한 입으로 빼 먹을 수도 없고 이게 좀 많이 파먹었습니다.
うん。
이 한 입으로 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이 바삭바삭합니다.
俺も。
이 눅눅하지 않고 바삭바삭하고 안에 생크림 싹 다 들어있고
クッキーやな。
うん。
그렇네요. 이 겉에 있는 이 과자가 맛의 비밀인가 보네요. 크림하고.
うん。舌が美味しくない。
맛있네.
うん。
아, 집사람 지금 이 정신없이 먹고 있습니다. 정신없이. <laughs> 맛있네요. 아, 근데 보통 이 엄청 달고 막 그래야 되는데 그렇게 달지가 않습니다. 달지가 않은데 맛있어요.
俺のイチゴは結構めっちゃ濃いかったよ。
그래. 많이 달았어.
うん、サクサクやったしかも。
달달했어.
うん。
가게한테는 좀 미안한데 이 남자 하면은 혼자 한 개가 맞고요. 애는 혼자 먹기 좀 버겁고 두 명이서 한 개가 조금 맞는 것 같습니다. 너무 커요.
実際の標識や交通規則に従 って運転してください。
맛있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제 집으로 가자. 자라 이제. 자라.